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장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교회 난방을 아껴 쓰다 보니 예배 시간에는 다소 춥기도 했지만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예배당에서 예배드릴 날이 머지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어려움과 고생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의 장소를 준비하신다는 믿음으로 이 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의의 교회라는 주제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예배당 문제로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마음의 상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나 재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의를 중심으로 세워져야 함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목회자들이 해야 할 일보다 하지 말아야 할 일들로 오히려 하나님 이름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광화문과 여의도 이름난 교회들이 분쟁과 정치적 행동으로 세상의 이목을 끌고 있지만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래 준비했던 설교 대신 교회의 힘은 어디에서 오는가라는 주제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주제를 가장 깊이 다룬 작품 중 하나는 움베르토 에코의 소설 장미의 이름입니다. 이탈리아의 철학 교수였던 에코가 쓴 이 작품은 단순한 미스터리가 아니라 신학적인 사색이 담긴 소설입니다. 배경은 14세기 이탈리아와 프랑스 국경 근처의 한 베네딕토 수도원입니다. 그곳에서 수도사들과 교황청 사절들이 교회란 무엇인가를 두고 논쟁을 벌입니다. 수도사들은 말합니다. 예수는 가난했다. 이에 교황청 사절은 답합니다. 그 가난한 예수를 전하기 위해 교회는 더 많은 돈과 힘을 가져야 한다. 바로 이것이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교회의 문제의 핵심입니다. 예수는 가난하셨고 섬김과 희생으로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종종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라는 명분 아래 더 많은 재정과 권력을 추구합니다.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신앙의 이름으로 권력을 쌓았고 결국 그 권력을 지키려는 과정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중세시대의 교회도 그리고 오늘날의 교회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언제 진정한 힘을 얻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교회사의 흐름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미국 프란치스코 대학의 신학자 알란 슈렉은 가톨릭 교회사라는 책에서 이 질문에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는 교회가 세 번이나 무너졌지만 그때마다 오히려 다시 살아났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위기는 1517년 종교개혁 때였습니다. 교회가 타락하고 면죄부와 성직 매매로 부패가 극에 달했을 때 결국 마르틴 루터를 비롯한 개혁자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남은 교회는 무너질 것처럼 보였지만 오히려 그 충격을 통해 내부적인 쇄신이 일어났습니다. 교회는 다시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헌신과 진정한 봉헌으로 돌아갔습니다. 돈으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신앙과 순종으로 교회를 회복한 것입니다. 이때 태어난 것이 바로 예수회였습니다. 마테오 리치, 프란시스 자비에르 같은 선교사들이 바로 이 예수회 출신들입니다. 그들은 부와 권력을 내려놓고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두 번째 위기는 1870년이었습니다. 이탈리아가 통일되면서 교황청의 세속 권력이 몰락했습니다. 로마를 점령한 군대는 교황의 정치적 권위를 박탈했고 교회는 더 이상 세상의 권력을 휘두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것을 비극이라 여겼지만 알란 슈렉 교수는 이것을 축복이라 말했습니다. 세속 권력을 잃으면서 교회는 비로소 본연의 자리, 즉 영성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더 이상 정치적 세력이 아니라 영적인 공동체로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위기는 1929년 무솔리니의 파시스트 정권이 교회의 모든 재산을 몰수했을 때였습니다. 교황청은 땅을 잃었고 교회는 세속적인 기반을 모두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슈렉 교수는 이때를 은총의 시기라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드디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권위는 땅이나 돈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믿음에서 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교회는 돈을 잃었을 때 사람들의 헌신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고, 권력을 잃었을 때 진정한 영적 힘을 얻었으며, 땅을 잃었을 때 비로소 하늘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의 진짜 힘은 세속의 기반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교회를 꿈꿉니다. 교회가 부유하지 않아도, 건물이 화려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진실한 교회. 세상의 힘을 잃었을 때 오히려 더 강해지는 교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라 믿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과 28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단순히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이긴다는 의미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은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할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은 세상의 지혜나 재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때 생깁니다. 우리 교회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예배당이 크다고, 재정이 투명하다고, 사회봉사를 한다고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그리스도의 뜻을 따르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일이지 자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바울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만을 붙들었습니다. 그것이 의였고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었습니다. 교회의 힘은 돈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교인의 수나 건물의 크기에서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과 그분을 자랑하는 마음에서 교회의 진정한 힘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할 것은 단순합니다. 교회는 세상의 성공이나 외적인 화려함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세워집니다. 세상의 힘을 내려놓을 때 교회는 오히려 더 큰 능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교회의 이름으로, 목사의 이름으로, 어떤 제도나 전통의 이름으로 자랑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합니다. 그분을 높일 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세상의 돈과 명예를 좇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우리의 자랑을 삼게 하소서. 예배당이 없어도 재정이 부족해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은혜를 세상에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자랑스러운 삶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은은한 위로가 됩니다.